단지의 상가이고 도보 오 분 백이억으로 입주민들의 동선에 있고 탁월한 접근성, 안정. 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좌관입니다. 올 십일월 검단신도시 삼 단계 백이억 인근 단지들이 천사백이십오 세대인 제일풍경채 일 차를 시작으로 내년 일월 스테이트웰 카운티 천오백삼십오 세대, 제일풍경채 이 차 내년 사월 천칠백삼십사 세대 등 이십오 년 말까지 약 팔천 세대가 입주를 시작합니다. 백이억도 개통이 되고 인프라가 형성될 텐데 입주 무렵 상당한 프리미엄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저희 부동산 보좌관도 제일풍경채 일 차와 제일풍경채 이 차 두 개의 상가에 입점을 합니다. 매매 전세 월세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오늘은 그 핫한 백이억 초역세권 제일풍경채 일 차 단지 내 상가와 제일풍경채 이 차 단지 내 상가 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. 얼마 전 호반 오 차 단지 내 상가와 제일풍경채 사 차 단지 내 상가 입찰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있었고, 최저 입찰가 호반 오 차는 백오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, 제일풍경채 사 차는 백삼십 퍼센트에서 이백십일 퍼센트로 검단신도시 삼 단계와 사 단계의 뜨거운 열기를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. 호반 오 차 상가, 제일풍경채 사 차 상가에 관심 있은 분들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아무래도 프라자 상가와 근생 상가에 비해 가격면이나 공실률, 임대료 등 차별점이 좀 있었죠. 먼저 오늘 소개할 매물, 검단신도시 백이억 인근 최초 입주 제일풍경채 일 차 백이억 초역세권 단지 내 상가는 천사백이십오 세대의 버스정류장 바로 앞 상가 점포입니다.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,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삼백오십만 원, 수익률 육 퍼센트대입니다. 검단신도시 삼 단계에서는 제일 먼저 입주하는 단지의 상가이고 도보 오 분 백이억으로 입주민들의 동선에 있고 탁월한 접근성, 안정적 수요가 보장되고 유동인구, 서울 오 호선 gtx d 등 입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제일풍경채 일 차 아파트 일 순위 경쟁률도 당시 평균 사십삼 대 일로 뜨거운데 단지 내 상가도 일 층으로만 되어 있고 총 사십이 개 호실이었는데 당시 평균 경쟁률 삼십일 대 일로 관심과 투자 열기가 상당했던 제일풍경채 일 차 단지 내 상가입니다.
본 매물 매매가 칠억 오천만 원 중 이억 육천만 원, 육천팔백만 원을 주고 명의를 가지고 와서 올 십일월 입주 무렵 그때 상가 준공 시 보증금 오천만 원을 제외한 금액을 예, 주고 등기를 내면 됩니다. 상가 대출은 매매가의 약 칠십 퍼센트 예상하시고요. 다음 소개할 매물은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이 차 단지 내 상가입니다. 검단시 삼 단계 단일 아파트 최대 규모인 천칠백삼십사 대인 제일풍경채 이 차는 내년 이십오 년 사월 입주를 합니다. 본 매물 매매가는 육억이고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이백팔십만 원, 육 점 일 퍼센트 단지 내 점포 상가입니다. 바로 앞 현해타워 제이에스프라자, 검단농협 한나라마트, 로컬푸드가 입점 예정이고 바로 옆 상가에는 지에스마트가 입점 예정입니다. 인근 육천 세대를 품은 항아리, 항아리 상권이 형성됩니다. 본, 본 매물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이 차 단지 내 상가도 명의 변경 시 일억 팔천칠백칠십만 원이 필요하고 이십오 년 내년 사월 입주 준공 시 보증금 오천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상가 대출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즘 검단신도시 백이역 인근 단지 내 단지 제일풍경채 일 차와 이 차 아파트 단지들의 관심과 문의가 많은데요. 그 핫한 단지의 상가 점포 임대가 맞춰진 수익률 좋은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일 차와 이 차 단지의 상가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